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문희상 의장님을 비롯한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그리고 이낙연 총리를 비롯한 국무위원 여러분, 자유한국당 소속 서초을 박성중 의원입니다. 남쪽 대통령께서는 지난 9월 평양 방문을 통해서 상호 군사 적대 행위 전면 중단을 이끌어내는 등 한반도의 평화를 위해 많은 노력을 하셨습니다. 그러나 북한 비핵화에 대한 어떤 구체적 조치도 없이 비행금지구역 설정, 서해 평화구역 등으로 인해서 우리가 위에 있는 조기 경보 능력과 정밀 타격 능력을 약화시켰습니다. 또한 서해 5도를 지키는 우리 해병대는 섬 안에 고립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미국의 모 언론사와 인터뷰를 통해서는 종전선언은 정치적 선언일 뿐 언제든 되돌릴 수 있다 이야기했습니다. 정말 순진하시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기에 대해 집권당 대표는 20년, 50년 집권하시겠다는 말씀하셨습니다. 국민은 안중에도 없습니다. 한편 추석 때는 저는 지역 민심을 광범위하게 들을 수 있었습니다. 중소기업, 자영업자들의 몰락에 따른 한숨소리, 일자리 없는 청년과 가장들의 절망소리, 물가와 집값 폭등 등으로 인한 탄식소리 등 못 살겠다는 소리가 비등했습니다. 이 정부는 새로운 악폐를 너무 많이 만들고 있습니다. 총리 나와주십시오. 저는 개인적으로 문재인 대통령이 국정을 잘 운영할 걸로 기대를 했습니다. 그러나 국정 운영 전반에 걸쳐서 대통령 주변의 그 주사파 출신들의 영향력이 막강해서 청와대가 이들에 의해서 좌우되는 것이 아닌가. 특히 회의 명칭이라든지 대통령 연설이라든지 정책 등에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총리, 지금 청와대 참모들 비서관 중에 과거 그 주체사상을 추종한 소위 주사파 운동권 인사가 몇 명이나 되신지 알고 계십니까?
그런 분류에 대해서 제가 잘 알지 못하고요. 그리고 객관적일 수 있을까에 대해서도 의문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언론사에 의하면 64명 중에 23명, 36%에 이른다고 알고 있습니다. 이들 중에 공식적으로 전향을 선언한 이는 있었습니까?
그 말씀의 뜻을 짐작은 합니다. 의도를 짐작하는데요. 뜻은 잘 모르겠고요. 공직을 맡을 수 없는 사람은 한 명도 없을 거라 생각합니다.
네. 지난 9월 2일 청와대에서 개최된 전원회의, 누가 이름을 지었습니까?
예, 회의를 기획하는 사람들이 지었겠죠.
운동권에 사용하는 용어는 아닙니까?
법적으로 돼 있는 게요. 과학기술자문회의가 전원회의를 가지고 있고요. 공정거래위원회도 전원회의를 가지고 있고 최저임금위원회도 전원회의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국회법에도 전원위원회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당정청 그런 거 할 때 전원회의 말을 썼습니까?
모두 다 모인다는 뜻에서 그렇게 쓴 모양입니다.
북한에서는 뭐라 사용합니까?
잘 모르겠습니다.
북한에서 전원회의라 사용합니다. 중국에서는 뭐라고 사용했습니까? 뭐라고 사용합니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우리도 3개의 국가기관이 정식으로 전원회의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과학기술자문회의, 공정거래위원회, 최저임금위원회 그렇게 있습니다.
간단히 이야기했어요. 중국에서는 뭐라고 사용합니까?
잘 모르겠습니다.
내 질문에 대답하세요. 전체회의라 사용합니다. 우리는 이전 정부에서 뭐라고 사용했습니까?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과기자문회의, 공정거래위원회, 최저임금위원회가 모두 이 정부에서 전원회의를 만든 것이 아닙니다. 법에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 이전에는 연석회의, 합동회의, 당정청 이런 말 썼습니다. 전회의 말 안 썼습니다.
네,
총리, 우리나라 국호가 뭡니까?
대한민국입니다.
그렇다면 대통령께서는 평양 시민을 상대로 한 연설 등에서 남쪽 대통령이라 말씀하셨는데 헌법 3조에 보면 대한민국 영토는 한반도와 그 부속 도서로 한다. 이것을 위반한 거 아닙니까?
평양 공동선언에 서명하실 적에는 대한민국 대통령이라 썼고요.
지금 제 말을 말만 답변해 주세요.
그 답변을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예.
노동당에 들어갔을 때 방명록에도 대한민국 대통령이라 썼습니다. 경기장에서 연설할 적에는 친근감 이런 것을 감안해서 그렇게 쓴 것으로 보입니다.
그럴까요?
네.
자, 그러면 김정은 위원장이 넘어오면은 북쪽 위원장 쓰겠습니까?
그건 와봐야 알겠습니다만은 그때 그 모임에
우리나라 헌법과 유엔에 기재된 정식 명칭이 있습니다.
그것을
남쪽 대통령 아무리 표현 잘못된 거 아닙니까?
아니 거듭 말씀드리지만 남북 공동성명이나 노동당 방문 방명록에는 대한민국이라고 분명히 썼습니다.
핑계 대지 마십시오.
핑계가 아니라 사실입니다.
또한 대통령께서는 빛나는 조국 대집단 체조를 관람한 후에 15만 평양 시민들에게 어려운 시절에도 민족의 자존심을 지키고 끝끝내 일어나고자 하는 불굴의 용기를 보였다 연설했습니다. 했죠.
네.
핵개발로 대북 제재를 스스로 자초해서 300만을 굶어 죽인 사실 이것이 민족의 자존심을 지킨 것입니까?
분단 기간 동안에 남과 북이 모두 동포들이 어려운 생활을 했던 시기가 있었을 겁니다. 동포의 대통령으로서 그런 고통에 대한 위로의 말씀을 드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300만을 죽인 사실이 없습니다. 세계가 다 알고 있습니다.
아까도 의원님께서 우리 서민들의 고통을 많이 강조하셨지 않습니까?
이유대지 마십시오.
그런 고통에 대한 위로의 말씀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나 더 묻겠습니다. 김씨 3대 세습을 위해서 정권 유지를 위한 것이 민족의 자존심입니까?
그래서 그것을 칭찬하는 뜻은 아니었다고 생각하고요. 거듭 말씀드리지만 우리 동포의 고통에 대한 위로의 말씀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알겠습니다. 제한테는 변명밖에 들리질 않습니다.
위로의 말씀이 어째서 변명일까요?
집권당 대표라는 분이 남북관계 경색이 보수정권 탓이라고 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네. 정치권 내의 공방에 대해서 저는 언급하고 싶지 않습니다.
북한의 핵개발, 우리 관광객에 대한 살상, 천안함 폭침, 연평도 포격, 목함지뢰 도발. 어느 신문에 최근에 북한이 그동안 정전협정 위반 건수가 42만 건, 2016년까지 3천 건이 넘는 대남 도발을 자행했습니다. 이것을 보수 정권 탓이라니요. 여러분 대한민국 사람이 아닙니까?
그거 북한의 도발을 보수 정권 탓이라고 저는 말한 적이 없습니다.
어느 집권당 대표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정치인들 간의 공방에 대해서
말장난하지 마세요. 정확하게.
아니, 제가 정직하게 말씀을 드리는 것이다.
예.
어찌하여 이것이 말장난이겠습니까?
집권당 대표라고 분명히 했는데 본인 이야기 아니라고 하니까.
아니, 제가 그 말씀을 드린 적은 없고요. 정부에서 그런 적이 없습니다. 정치권 내부의 공방에 대해서 총리가 언급하는 것은 적절치 않다고 생각합니다.
총리, 여론조사에서 총리께서 유력 대권 주자로 언급되고 있던 거 알고 계시죠?
네, 들어서 알고 있습니다.
최근 여의도에서는 총리 밥을 못 얻어먹으면 바보라는 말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저녁마다 여러 식사 자리를 많이 만들다는데 사실입니까?
저녁마다까지는 아닙니다만 약속이 꽤 많은 것은 사실입니다.
안 있던 굴뚝에 연기 나겠습니까? 주로 여당 성향 사람들만 만나는 것 같은데 저한테도 식사 한번 사겠습니까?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를 들면요, 제가 한 번은 말씀을 드렸습니다마는 제 인사청문회 때 저를 혹독하게 야단치셨던 의원님들도 모신 적이 있고요. 경제학자 중에 요즘 텔레비전에 나와서 문재인 정부의 경제정책을 가장 혹독하게 비판한 분도 모셔서 했고요.
알겠습니다.
경제단체들도 이렇게 연쇄적으로 모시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저녁마다 갖는 식사 자리 비용 총리 개인 돈입니까? 아니면 나라 돈입니까?
나라 돈입니다.
오늘 보니까 총리 연설문 작성해서 연설비서관을 제쳐놓고 그게 한 대여섯 명 있을 텐데 민간 방송 작가에게 한 1,000만 원도 지급하고 이거 세금 낭비 또 기밀 유출을 어떻게 보세요?
네, 좋은 질문 주셨습니다. 총리, 네, 아니, 제가 의원님의 질문 시간을 뺏는 게 아닐 겁니다.
간단히 이야기했어요. 예.
한 달 평균 13.4건의 연설문이 작성됩니다. 연설문을 실제로 쓰는 사람이 2명뿐이어서 도저히 감당할 수가 없어서 어떤 한 분을 우리 식구처럼 모시고 함께 하고 있습니다. 그분을 정식 직원으로 하려고 그랬더니 그 TO가 나질 않아서 지금 기다리고 있는데 실제로는 한 식구처럼 일하고 있고요. 그리고 참고로 오늘 언론 보면 무슨 안보에 관한 얘기가 있는데요. 안보, 통일 이런 분야는 대통령의 직할 분야이지 총리한테 그것이 오지는 않습니다.
자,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연설기획 비서관에, 소통 메시지 비서관에 직원들이 한 4명 되죠? 저도 잘 알고 있습니다.
실제로 글 쓰는 사람은 현재는 2명이고 최근에 1명을 줄였습니다.
마음에 드는 사람은 그렇겠죠. 그래서 그렇다면 그 사람을 잘라야죠.
그래서 제치고라는 말은 어울리지 않습니다. 13.4건 중에서 그분이 쓰신 건 한 달에 2건 정도 됩니다.
자, 이 모두 밥 먹는 거, 연설 대리 쓰는 거, 이 모두 대선에 염두에 두고 사용한 적은 없습니까?
아니, 소통을 자주 하라고 그러시면서 또 그럼 어떡하란 얘기입니까?
저는 그렇게 보이는데요.
밥 먹지 말고 그러면,
자, 그러면 총리 취임 후에 우리 총리실 업무 추진비 일체를 저한테 제출하실 수 있겠죠?
네. 네, 뭐 언제든지요.
예. 청와대 업무 추진비에 대해서 묻겠습니다.
네.
23시 심야 시간대, 또 법정 공휴일, 또 1인당 10만 원 이상 고급 음식점, 와인바, 이자카야, 술집 지출, 업무 추진비를 이런 용도로 사용할 수 있습니까?
그에 대해서는 청와대가 조목조목 설명을 한 것으로 알고 있고요. 그리고 거기 나와 있는 식당들은 몇 개 언론사 기자들이 직접 가서 봤는데 저는 문제가 없다고 봤습니다. 그 보도를 놓고 보면요.
예. 저는 청와대에서 3년 이상 두 번에 걸쳐 근무했고 서울시에서 20년을 근무했고 그 일대에 대해서 상세하게 업주부터 업주 대표부터 업종까지 다 알고 있습니다.
네. 네.
상세하게.
네.
묻겠습니다. 우리 김영란법 공무원들 접대 몇만 원까지 가능하십니까?
식사는 3만 원이죠.
3만 원.
네.
우리는 3만 원인데 10만 원씩 청와대는 먹어도 됩니까?
1인당 계산이 어떻게 나왔는지 모르겠습니다. 어제 심재철 의원님 보니까 몇 명이 먹었는지 모르지만 46,000원까지 문제를 삼았던데요.
10만 원 이상짜리가 많습니다.
네.
자, 오후 11시 이후에 뭐 많이 먹는다고 나오던데 그거 괜찮습니까?
네. 심야에 그런 일을 하는 경우가 있을 겁니다. 저도 1년에 서너 번 정도 그런 일이 있었는데요. 정치인들 모시기도 하고 행사 후에 한 잔 더 합시다 그래서 가는 경우도 있고 그랬습니다. 제 경우는 그렇습니다.
231건이나 됩니다. 핑계입니다. 제가 청와대 두 번이나 근무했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6시, 7시에 밥을 먹고 더 추가로 한다면은 라면이라든지 이런 걸 사가지고 와서 사무실에서 하는 게 합리적인 사안입니다.
직원, 네. 안 그래도
11시 넘어서 어디에 술집에 가고 고급 음식점에 간다는 말입니까?
네, 그러는 경우도 있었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게 부적절한 경우는 개인한테 그 돈을 내도록 한 것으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예. 공휴일 뭐 백화점, 뭐 미용실 이런 경우는 청와대 법인카드 함부로 사용할 수 없는데 제가 생각하기로는 부속실이나 그 윗급에서나 가능한 사항인데 어떻게 보세요? 제가 있었기 때문에 잘 압니다.
네, 백화점의 경우는 어제 설명으로는 행사 준비용품을 산다든가 하는 것이 있는 모양인데 그것도 전부를 감사에 맡겼기 때문에 그 결과를 보고 판단하고 싶습니다.
그거는 극히 일부겠죠. 청와대가 그렇게 자신이 있다면은 청와대 업무 추진비에 대해서 여야 합동조사를 한번 제의하고 싶은데
네, 감사원에서 충분히 감사해서 그 결과를
저는 감사원을 못 믿겠습니다.
자, 그리고 청와대 대변인이 청와대는 365일 24시간 근무하는 공간이다 뭐 이렇게 해서 궁색한 변명을 했는데, 혹시 사기업에서 회계감사할 때 밤 10시 이후에 여러 가지 결제한 비용을 어떻게 처리하는지 아세요?
사기업의 경우는 좀 모르겠습니다.
모르죠?
네.
10시 이후에는 전부 사적 비용 처리합니다.
네.
청와대는 국민의 혈세로 운영되는 기업입니다. 사기업보다는 더 높은 기준을 적용해야죠. 그렇지 않습니까?
네, 옳은 말씀이시고요. 거듭 말씀드리지만 감사원이 엄정하게 감사해서 그 결과를 공개할 거로 봅니다.
혹시 워낙 잘 아시니까 춘향전에 금주미주는 천일해래요 옥방가요는 만성고라 뜻 알고 계시죠?
네, 무슨 말씀인지 압니다.
좋은 술은 만백성의 피요, 맛 좋은 안주는 만백성의 기름이다.
네.
많이 느끼시기 바랍니다.
네.
총리, 세금은 누구의 돈입니까? 세금은 누구의 돈입니까?
국민의 돈이죠.
국민의 피죠.
네.
지난 1년간 일자리 예산으로 54조 원을 퍼부었습니다. 일자리 고작 3천 개 늘어났습니다. 최저임금 무리하게 해가지고 실업급여 지급에 6조 원을 넘어서고 있습니다. 또 최저임금 관련해서 보전해서 자영업자 7조 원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소득 하위 90%, 0세에서 5세 아동수당 2조 원을 책정하고 있습니다. 임기 내 공무원 17만 4천 명 정원하기 위해서 인건비로 300조 원이 넘게 들어갈 예정입니다. 북한 철도도로 뭐 차이는 있습니다만 100조 원이 넘는 예산이 필요하다고도 합니다. 총리, 공무원 정원과 북한 인프라 구축 이 중요합니다. 하지만은 저는 별로 중요하지 생각하지 않습니다만은 대한민국에 사는 현재 사는 서민들의 아우성 소리 안 들립니까?
네, 어제도 경제부총리가 충분히 설명드린 것 같습니다만 54조라는 돈은 2년간의 예산과 두 번의 추경은 전액을 다 포함한 것이 그렇고요. 일자리 직접 예산은 2년 동안 6조 원 정도였습니다. 그리고 일자리 3,000개라는 건 어느 한 달에 전년 동월 대비 숫자를 말하는데요.
직접 간접 비용 다 들어간 겁니다. 예.
예, 거기에는 이제 무슨 실업급여라든가 재교육이라든가 포함되죠. 일자리 증가는 매달 달라지는 것이지요. 작년의 경우에는 하반기 평균 31만, 그러니까 과장이 있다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야기 다 들었습니다. 그거는. 예. 충분히 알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예.
예, 금년에는 매달 평균 11만 명 정도.
알겠습니다.
현재 취업자는 2,690만 명입니다.
알겠습니다. 대통령 지지율이 높다는 이유만으로 야당과 대화는 단절하고 예산을 국민의 돈이 아닌 자기 쌈짓돈으로 쓰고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총리, 이쯤 되면 세금 도둑 아닙니까?
네, 과한 말씀이라고 생각합니다.
엄정하게 쓰려고 노력하고 있고요. 더 노력할 겁니다.
최근 인기리에 종영된 미스터 선샤인이라는 드라마 혹시 보셨습니까?
띄엄띄엄 봐서 스토리를 모릅니다.
거기에는 나라를 팔아먹는 을사오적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네.
올해는 2018년 무술년입니다. 현재 국민의 혈세를 무조건 쓰고 보자는, 그래서 나라를 거들내게 낼 수 있는 미스터 문샤인 정부판 무술오적이 청와대와 이 자리에도 앉아 있을 수 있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네, 거듭 말씀드리지만 감사원의 전수감사를 의뢰했기 때문에 그 결과를 놓고 말씀해 주시고요. 너무 정치적으로 그렇게 하시는 것은 어떨까 싶습니다.
예, 총리, 책임 총리 좋아하시는데 점수로 100점에 지금 수행하는 게 책임 총리의 뭐 관점으로 본다면 한 몇 점 정도로 지금 하고 계신다고?
제가 좋아하는 건 아닙니다만 그렇게 네. 제가 욕심냈던 것에 비하면 60점 정도를 주고 싶습니다.
60점. 장관 중에 직접 천거한 사람이 한 몇 분 정도 계십니까?
제가 천거한 분들 중에 검증으로 탈락한 분이 한 3분 정도 있었고요. 다른 분들은 상의를 했습니다.
상의했습니까?
네.
유은혜 교육부총리
네, 상의했습니다.
상의했습니까?
네.
직접 천거했습니까?
여러 자료를 복수로 갖다 놓고 서로 상의하고 이분이 좋겠다. 또 검증을 해보면서 이분은 안 되겠다 하는 그런 논의 과정이 있습니다.
법적, 도덕적으로 아까 뭐 12가지가 나왔습니다만은 여러 가지 문제가 있는데 직접 그렇게 천거하셨다.
네. 네, 그 상의에서 의견을 그렇게 모았습니다.
제청만 하신 게 아니고
상의가 사전에 있습니다.
아침에 우리 주광덕 의원께서 국민 여론의 50% 내지 90%, 청와대 청원 게시판, 기타 네이버 기사 댓글 뭐 이런 관련해서 굉장히 국민 여론이 좋지 않는데 해임을 건의할 생각은 없습니까?
네, 거듭 말씀드리지만 저희들 나름대로는 본인의 과오나 부주의를 인지했음에도 불구하고 저분의 독특한 경험이라든가 의정활동을 통해서 가진 균형 잡힌 교육에 대한 생각, 그리고 엄마로서의 교육부 장관 그런 장점을 사고 싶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국민들께 우려를 드린 데 대해서는 송구스럽게 생각합니다.
총리 들어가시고 유은혜 의원 나오세요. 아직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제 개인적으로는. 부끄럽지 않습니까? 부끄럽지 않습니까?
제가 부족함이 있는 것은 더 경청하고 깊이 성찰하겠지만 법적, 도덕적 양심을 걸고 부끄럽게 살지 않았습니다.
당당하시네요.
당당하시다고.
네.
예. 저는 하도 많아서 뭐 입이 아파서 다 묻지 않겠습니다. 한 두세 가지만 간단히 묻겠습니다. 주민등록법 위반한 위장전입 간단히 해명해 주세요.
위장전입과 관련해서는 여러 차례 사과의 말씀을 드린 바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지금 현재 종교가 뭡니까?
카톨릭입니다.
종교가 카톨릭입니까?
네.
성공회는 카톨릭입니까? 또 다른 겁니까?
성공회는 저희 딸의 친구가 그 곳에 아버님이 신부님이셨기 때문에 살고 있었던 집이었습니다.
그게 위장전입을 하셨다.
종교적으로는 아무 관계가 없습니다.
지금 천주교 세례명이 안 했었죠?
네.
천주교 교인이 언제부터 천주교 교인이었습니까?
고등학교 때부터였습니다.
그러면 위장전입할 때, 성공회 성당에 위장전입할 때도 천주교였네요? 성공회 교인은 아니었네요?
종교와 관계없이
제 묻는 말에만 답변하세요. 예.
딸 친구의 집에 전입을 한 것입니다.
신앙을 판 행위라고 생각하지 않습니까? 편의를 위해서. 자기 종교는 천주교인데 성공회에 신부의 집에 갔다는 거, 그것도 위장전입을 했다는 거,
종교를 결부시키는 것은 과도한 말씀이라고 생각합니다.
종교시설에 위장전입하는 것은 최초의 전무후무한 사례입니다.
종교시설이라기보다는 신부님이 거주하시는 사택이었기 때문에 제가 알기로는
신부님이 국민이 보고 판단할 겁니다.
네,
자, 신부의 그 부인께서 부탁을 받아서 했다. 혹시 말 짠 거 아닙니까? 네, 어느 언론을 보니까 신부 같이 그 해서 옮겼다. 같이 충분히
제가 위장전입 이야기가 나오자 그 신부님께서 오랫동안 연락을 드리지를 못하고 지냈는데 연락을 하셨더라고요. 너무 안타까운 상황이라 그 당시의 상황을 당신이 좀 언론에 이야기하겠다 말씀하시고 그런 말씀을 글로 주신 것으로 언론에 보도된 것도 있다고 의원님께서도 아마 보셨을 걸로 알고 있습니다.
마음의 양심을 두고 말씀해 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두 번째 묻겠습니다. 남편 사내이사 보좌직원을 7급으로 채용했던데, 보좌직원으로 채용했던데 국가공무 64조 위반 알고 계시죠?
이 당시에 저희 비서는 남편 회사를 그만둔 상태였고요. 이미 인사청문회를 통해서 충분히 소명된 사실입니다.
그만둔 상태도 아니더라고 뒤에 다 확인을 하니까요.
겸임돼 있더라고요.
그것은 사내이사의 이름이 올라가 있었을 뿐인데 경제적으로 어떠한 관련도 없었습니다.
돈을 안 받았다고?
그리고 실제로 저희 의원실에서 일을 했습니다.
그거는 핑계입니다. 그거는 법적으로 해당되지 않습니다. 같이 겸임돼 있었기 때문에 실정법 위반입니다.
실정법 위반이 아니고요. 국회에 겸직 신고를 하지 못한 것에 대해서 지금 감사관실에 신고하고 처리 중입니다.
위에 법령의 하위로 권한 위임되기 때문에 실정법 위반이라고 내 이야기한 겁니다. 세 번째 묻겠습니다. 지금 여야 협치가 굉장히 중요한데 여야 협치의 최대 장애물로 보이는데 자진 사퇴할 생각은 없습니까?
저는 2일날 임명장을 받고 앞서도 여러 차례 말씀드렸지만 이제 인사청문회를 통해서 소명된 일이 더 이상 논란을 벌이는 것에 대해서 이제 좀 마무리를 져야 될 일이라고 생각하고요. 국민 여러분들께서 우려하시고 지금 지적해 주시는 바는 교육 정책을 통해서 충분히 정책적 성과로 평가받고 싶습니다.
되었습니다. 더 이상 이야기하고 싶지도 않습니다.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예, 과도하게 단언하는 것은 매우 유감스럽게 생각합니다.
총리님 나오십시오. 지금 현재 5천만 대한민국 국민 중에 호남 출신 비율이 얼마나 된다고 보십니까?
네, 원적으로 하면 25, 6% 될 겁니다.
예. 지금 호남에 살고 있는 분은 한 10%, 그 다음에 서울 인구의 한 20% 정도 저는 추정하고 있습니다.
네, 그런데 이제 문제 삼을 때는 현재 살고 있는 사람 비율 가지고 따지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예. 그렇죠.
네.
현재 따진 거는 10%.
네, 네.
서울 인구로 봤을 때, 뭐 전국은 모르겠고요.
네.
청와대 수석 중에 호남 출신 인사가 수석 중에 몇 프로 정도 되는 거죠?
수석 중에는 경북이 제일 많은 걸로 보이고요. 경제 쪽에 특히 실장급에는 두 분이 호남이죠.
청와대 수석 10명 중에 5분, 50%입니다.
그렇습니까?
호남이.
네.
현 정부에 들어서 전 현직 장차관 중에 호남 출신 몇 프로 정도 된다고 보세요?
비교적 많은 편입니다. 네.
33%입니다.
네.
육해군 3군 참모총장, 검찰총장, 경찰총장, 국세청장 아주 힘이 센 6분 중에 몇 프로 정도 된다고 하세요?
네, 그쪽이 좀 많은 편입니다.
66% 6명 중에 4명입니다. 서울시는 더 심각합니다. 부시장 3분 100% 호남입니다. 1급 50% 호남입니다. 구청장 25명에 19명, 76% 호남입니다. 시의원 110명 중에 102명이 민주당 출신이니까 얼마 될지 모르겠지만 그 이상 될 겁니다.
이로 인해 비호남권 공무원들의 불만은 하늘을 찌르고 있습니다. 관을 상대로 하시는 분들은 모두 지역에 따라 흐른다고 난리입니다. 호남 특별시가 되었다고 말입니다. 어떻게 보세요?
예, 여러 요인이 있을 수 있겠습니다만은 서울시장을 경험하신 전직 대통령이 서울시장 하실 때 서울시 국감에 제가 간 적이 있었습니다. 시장이 직접 주재하는 회의에 참석하는 간부가 25명이었는데 그중에 호남이 한 분도 없었던 시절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상태가 정상이다, 바람직하다고 말씀드리는 것은 아닙니다만 최근 10년이라든가 또는 20년이라든가 이런
이전 정부와 비교해서 지금이 가장 최악입니다. 자료 다 제출하겠습니다.
그러니까 그 이전의 불균형에 대해서도 함께 생각했으면 좋겠다, 이 말씀입니다.
네네네. 제가 이런 말을 하면 지역감정 조장위원이라고 지탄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저는 제 친가는 경남이고 처가와 외가는 전남입니다. 제 지역구는 서울 서초구입니다. 누구보다 중립적 입장에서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해서, 서울의 미래를 위해서 정말 지역 편중 인사 안 되는 거 아닙니까?
네, 단지 하나 변명처럼 말씀드리자면 차관급 인사를 할 때 보니까요, 각 부처 1급 이쪽에 호남 출신들이 잔뜩 재고품처럼 남아 있었습니다. 내부 승진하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그렇게 되는 경우도 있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동안에 적체돼 있었던 것이 많았습니다.
대통령께서 진정한 국민 통합을 하기 위해서 탕평 인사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 번 그것도. 총리께서 이런 사항 개선시키거나 또 권고할 의향은 없으세요?
개선이 될 거라고 봅니다.
총리 혹시 그 탈원전 정책 때문에 미래 핵심 에너지 자원인 핵융합 기술이 위협받고 있다.
네.
혹시 알고 계세요?
제가 깊은 지식은 없습니다만 융합이란 건 수소융합을 말하고요. 원전은 핵 분열로 나온 에너지를 사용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전혀 그런 개념이 아니고 지금은 그 원자탄 수소폭탄을 이야기하는데 전혀 그런 개념은 아니고요.
네. 그리고 그 융합 국제적으로 하는 그 사업에 한국이 여전히 동참하고 있습니다.
K스타 이야기했죠.
네. 네.
자, 카이스트 원자력 학과 지원자가 몇 명이라고 혹시 올해?
네, 지원자가 현격하게 줄어들고 있다는 보도를 봤습니다.
한 명도 없었습니다.
네.
혹시 중국은 1년에 몇 명 정도 이 관련 학과 석박사가 나오는지 알고 계세요?
네, 무슨 사람 숫자로 중국하고 비교하는 건 무슨 어찌 될지 모르겠습니다만 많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한 900명 나옵니다.
네.
참고로 말씀드리면, 절대 모르시니까 말씀드리니까, 원자력 발전소에서 더 나아가서 4세대 원자로로 나아가서 더 나아가서 핵융합 발전소로 발전됩니다. 이 미래의 에너지 자원입니다.
네.
우리는 그 씨가 마르고 있습니다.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핵융합 기술뿐만 아닙니다. 최근에 제가 우리나라 4차 산업혁명 관련해서 가장 핵심 10가지 기술을 전부 우리나라와 세계를 비교해 봤습니다. 영상에 나올 겁니다. 드론, AI, 휴머노이드, 합성생물학, 유전자 가위 기술, 웨어러블, 우주발사체, 뇌과학. 우리나라는 완전 초보 상태입니다. 이런 곳에 집중 투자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네, 노력하고 있고요. 그래서 R&D 예산이 사상 최초로 내년도에 20조를 넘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제가 전부 스크린을 했는데요.
네.
거의 엉망진창입니다. 지금 중국이나 일본이나 미국, 중국의 시진핑 주석은 드론과 로봇 산업에, 아베 총리는 로봇과 우주 발사체 산업에, 트럼프 대통령은 뇌과학, 합성수지, 유전자 가위 이런 데 엄청 투자하고 있습니다.
네.
우리 대통령은 보이지도 않습니다. 다른 나라 주석, 총리, 대통령, 이제 우리 대통령이 나서야 됩니다.
네.
어떻게 보세요?
네, 그 혁신성장과 관련해서 이런 회의들을 대통령께서 직접 주재하고 계시기도 하고요. 과학기술 관계장관 회의가 신설이 돼서 좀 체계적으로 이런 정책을 추진하고 시행할까 지금 준비 중에 있습니다.
조선시대 이율곡 선생은 국비기국, 나라가 날아다니다. 이 나라 그렇게 갈까 걱정스럽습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